Whisper into the night sky.
거봐, 나오니까 좋지?
I ask for the moon to get through to.
아이두젠 모빌리티 옥타곤은 손쉬운 반자동 설치 방식, 시원한 개방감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초대형 tarp shell인데요. 하지만 초대형 사이즈를 자랑하는 만큼 수납 시 사이즈도 큰 편이라 좀 더 작은 사이즈로 수납이 가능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 아이두젠에서 옥타곤 미니 컴팩트 버전을 출시했는데요. 기존 옥타곤과 동일한 스펙을 자랑하면서 차에 가로로 넣어 이동할 수 있어 더 컴팩트하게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옥타곤 반타를 소개합니다. 옥타곤 반타는 기존 옥타곤보다는 사이즈가 작아졌지만 최대 전고 약 190cm, 지름 약 310cm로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며 수납시 높이 165cm로 차에 넣어 이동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기존 옥타곤과 마찬가지로 당기고 펼치기만 하면 되는 반자동 방식으로 누구나 손쉽게 설치 및 해체가 가능합니다. 전면 full mesh 스크린이 적용되어 파노라마 wide view를 제공하여 텐트 내부에서도 최상의 개방감을 느낄 수 있으며 기존 옥타곤에는 없었던 루프 메쉬 창 2개가 추가되어 밤하늘의 별을 감상하며 보다 낭만적인 캠핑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옥타곤 반타는 트렌디한 컬러로 주목받고 있는 tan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추가 구성품은 기존 옥타곤과 동일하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아이두젠의 옥타곤 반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언제 어디서나 부담없이 휴대 가능한 옥타곤 미니 컴팩트 버전 옥타곤 반타와 함께 더 쾌적하고 편리한 캠핑 life를 즐겨보세요.